여러분들 빨간머리앤 많이들 보셨죠? 빨간머리앤과 똑같이 집을 짓고 있는 곳이 있어서 거기서 촬영도 좀 하고 운전하고 오다가 지금 바위랑 바다랑 노을이랑 너무 예뻐가지고 좀 촬영하고 있는 중이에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좀 보실게요. <laughs> 갈매기예요. 안녕. 인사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잘가. <laughs> 아무도 없어요. 이게 가만히 들어보시면 바닷물 철썩철썩 살짝살짝 들리는 소리 들리거든요. 듣기 되게 좋아요. 여러분들 주말 잘들 보내세요. 영상 마칠게요.